한번 입어볼게요. 응. 이런 퍼는 너구리 아니면 라쿤이거든. 근데 얘가 조금 길어. 갈색이 배색이 돼 있어갖고 멋있어요. 응. 와, 언니 이거 여유있게 나왔다. 가방이 오십사 나와요. 가방 오십사 나오고 브랜드가 마코예요. 골프 브랜드. 총장 팔십이. 제가 입어볼게요. 자, 요거 근데 고리 상태도 좋고요. 아이고. 어머, 이거 맞네. 웬일이야, 이거. 이거 오늘 들어온 거거든요, 언니. 장가가, 내가 이거 사이즈, 정확한 사이즈를 보려고 잠그는데, 저한테 지금 위에가 지금 이게 걸려요. 잘 잠겨. 아, 여기가 끼는구나. 자, 언니, 요거는 육육칠칠, 사이즈 평균 구십오인데 칠십칠까지 맞는 옷이에요.